おいしくなれ萌え萌えキュン。
Hey baby, all I want is to be loved by you. But you would never take me as I am, it's true. 소중한 우리 사이가 멀어질까봐 멀어질까봐 I don't know. Oh, 마음처럼 뭐라고 하면 날 떠나버릴까봐 너 나를 밀다 땡겼다 넌 나 그렇게라도 너랑 있는 게 난 좋아. 너 잠든데도 한계가 있어. 이제는 더 이상 못 참겠다.
어서오세요, 계승자님. 인사드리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계승자님 입장하십니다. 어서오세요, 계승자님. 계승자님 어서오세요. 이쪽 자리 맞으실까요? 편하게 앉아주세요. 어서오세요, 계승자님. 안녕하세요. 저희는 미라클 메이드 킹덤입니다.
아, 그러고 보니 메이드 카페에서는 꼭 특별한 주문을 외워줘야 된다던데.
맛있어지는 주문을 외워보는 건 어때요?
좋아요. 용기 내서 맛있어지는 주문을 함께 외워드릴 테니까 잘 듣고 따라해주세요. 알겠죠?
네. おいしくなれおいしくなれ萌え萌えキュンキュンキュン。
우리 멤버들을 부를 때는 냥냥 하고 불러주는데 한번 따라해볼까? 냥냥. 우리들이 필요할 때는 항상 냥냥 하고 불러줘.
너무 예쁜 계승자님이 오셨는데 제가 오늘 음식이 맛있어지게 케첩 아트를 그려드릴 거예요. 혹시 특별히 원하시는 그림이 있으실까요? 고양이! 제가 한번 고양이를 귀엽게 그려봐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줄까지 했어.
와, 되게 카툰 같다.
몇 마리 닮은 목줄을 했어.
와, 글씨까지.
냥냥. 이렇게 완성이 되었어요. 마음에 드시나요?
와, 한번 들어주세요.
같이 냥냥 외쳐주실 수 있나요? 셋, 냥냥.
티슈 같은 게 필요하시면 불러주세요.
고마워요, 메이드 언니. 너무 예뻐요. 마음에 드시나요? <laughs> 약간 넋이 나간 것 같은데 혹시 냥냥 때문인가요?
사실 원래 케첩을 좋아하진 않는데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메이드 언니가 그려준 건데 감히 남길 수 있나요? <laughs>
케첩은 덜어내겠습니다.
지금 메이드 언니의 마음을 지금 덜어내시는 건가요? 이럴 거면 메이드 카페 왜 왔죠? 메이드 카페 오려면 식성 정도는 바꾸고 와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 정도 준비도 안 돼 있다니 나약하군요. 자, 첫입, 대망의 첫입! 과연 맛은?
모에모에 큐를 해서 그런지 맛있네요.
<laughs> 뭐야, 대본 있나? <laughs> 눈을 좀 맞추고 말씀해 주시겠어요? 여러분은 지금 세계 최초로 계란 지단을 먹는 AI 로봇을 보고 계십니다.
오이시.
오, 그렇게 야성미 넘치게 <laughs> 먹는 건가?
저희 계승자님, 안녕하세요. 미라클 메이드 킹덤 신규 멤버 라이아라고 합니다. 환영합니다. 오늘 계승자님이 너무너무 보고 싶어서 이렇게 열심히 준비해봤는데 잘 어울리나요? <laughs> 감사합니다.
오, 라이아짱 고마워요. 안녕. 라이아짱의 명함이라니.
명함이 들어갔네.
캬!
오늘은 저는 어떤가요?
맛있나요?
짠, 먹어보실? <laughs> 눈썹으로 먹고 있는데.
미라클 메이드 킹덤의 타마린드라고 합니다. 계승자님 너무 아름다우셔서 깜짝 놀랐어요. <laughs> 필요한 거 있으세요, 냥냥?
자, 받아. 이거는 이 여왕님이 주는 특별한 명함이야. 반가워. 밥 맛있게 먹고 있어?
잘 먹고 있어요.
너무 깨작깨작 먹는 것 같은데.
들켰다, 들켰다.
안 되겠다. 너무너무 깨작깨작 먹으면은 이 여왕님이 처형을 해야 되잖아.
잘 가라, 마이부.
망치.
잘 가라!
처형이야. 밥 잘 먹도록 알겠지?
이랑 대표적인 목걸이.
어, 그러네? 이 사인도 있네?
설마 응원복?
헉.
진짜 응원복이잖아.
<laughs> 응원봉 있잖아.
진짜 응원복.
세상에. 엄청난 준비성이다.
지금부터 엄청 엄청 재밌는 미니게임을 시작할 거야.
멤버들과 1대1로 사진을 찍으실 수 있는 폴라로이드 사진입니다.
그렇다면 저희 멤버들 수에 맞춰서
총 4분의 계승자님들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저 뮤즈리마와 단둘이 사진을 찍으실 행운의 계승자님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근두근두근. 바로 9번 계승자님 앞으로 나와주세요. 13번 계승자님.
사진도 찍었다.
소감이 어떠신지.
음료 맛은 어때요?
복숭아 맛.
너무너무 아쉽지만 저희 미라클 메이드 킹덤이 준비한 마지막 순서만이 남아있는데요. 볼까요? 궁금해요. 궁금해요. 그럼 바로 저희 미라클 메이드 킹덤의 특별 공연입니다.
와!
그럼 시작한다. 무기력한 날들 견디기 힘들 때면 언제든 찾아와. I'll be your energy.
에콜, 에콜, 에콜.
알았어, 알았어. 다들 조용.
시작도. 감사합니다.
아쉬워. 부럽다.
세상에. 한 명씩 와서 인사를 해주셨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계승자님.
발사!
너만의 향기 함께 있던 그 같은 공간도 난 지우고 있어. All I can do is try. 우리만의 시간 뒤돌려봐도 없어지지는 않아. 따뜻한
8장 중에 한 장 고르셔서 동전으로 긁어주시면 되세요. 아, 네, 자석 나오셨어요. 보시면은 여기 4개 캐릭터 중에 하나 랜덤으로 꺼내드리거든요. 혹시 원하시는 캐릭터가 있으실까요? 아, 제가 드리는 게 랜덤이라서.
과연?
저도 모릅니다. 과연?
오!
네, 진짜요.
기도가 막, 오! 와!
마이부다 마이부다. 메이드 카페 경험은
나 항마력이 생각보다 많이 안 좋아요. 언니는 왜 메이드 안 했어?
항마력 딸려.
우리만의 시간 뒤돌려봐도 없어지지는 않아. 따뜻한 그 미소
인형 퀄리티가 되게
그러게, 눈에 하트도 있어.
감아봐도 Don't wanna let you go, baby.
빗속에 너와 It's so alright
향 좋아요?
진짜 캐릭터가 생각나는 향.
어, 진짜? 어머. 뽀송하고 퓨어한 냄새.
약간 파우더리한 향이 나요.
뭐야 이게?
애짱 같아.
애짱? 애짱?
애짱.
애짱? 어, 옷이다. 뒤에도 보여주세요. 아, 귀여워.
오, 이 정도면은 1코 쌉 가능인데?
손방망이 좀 봐요. 너무 귀엽다. 그냥 티 같아. 신기하다. 이게 뭔가 유희왕처럼 다 능력이 있어, 카드가.
제대로 하려면 30분에 읽어야 될 것 같아.
진짜.
오.
뭐가 나왔죠?
리마가 나왔어. 리마. 여기 안에 담아가는 거야. 오, 괜찮다. 재밌네.
신났다.
당 충전해.
<laughs>